이렇게 해서 제가 선 두 개를 이렇게 일단 막 그려봤거든요.
이반, 이반. 여기 가서 크기를 여기를 360, 360으로 바꿔줘야 돼요. 얘를 이제
여기서 어디 갔니? 공유, PNG, 이미지 저장.
여기 엄청 많이 미승인이고 하나 있는 거 보이죠? 얘를 눌러야 멈춰있는 이모티콘. 그다음에 얘들을 다 적어요. 두둥 3, 2, 1, go! 잉? 필수 입력 정보?
다시 3, 2, 1, go! 꼭! 응? 또? 뭐야, 뭐야? 이번엔 진짜 3, 2, 1, go! 딴딴.